안녕하세요. 마셀티비의 인테리어 플래너 오세훈입니다. 오늘은 또 어떤 내용이 올라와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벽 마감이 내 취향이 아닌 파벽돌로 되어 있는데 이 면을 도배로 바꾸고 싶습니다. 비용은 어느 정도나 들어갈까요? 아, 이렇게 주시면 되게 어렵습니다. 왜 그러냐면 어디에 파벽돌이 붙어 있는지 그리고 면적이 어느 정도나 되는지 사이즈를 주시면 제가 좀 더 설명드리기가 편하죠. 그래서 삼십이 평형 아파트 기준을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이 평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트월의 사이즈가 보통 삼천이백에서 한 삼천육백 정도 됩니다. 어, 높이는 높아야 이천사백 정도 되기 때문에 삼천육백에 이천사백이라고 제가 가정을 하겠습니다. 먼저 파벽돌을 철거를 해야 되죠. 그런데 파벽돌만 철거한다고 해서 이게 그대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 어, 세라픽스라는 본드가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본드 같은 경우는 일일이 철거하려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기 때문에 파벽돌만 떼어내고 본드가 붙어 있는 거는 그대로 내버려 두고 그 위에다 석고를 쳐서 한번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파벽돌을 철거하는 비용은 대략 우리가 삼천육백에 이천사백이라고 했으니까 회배수로 따지면 팔 점 육사, 팔 점 육사 제곱미터가 되고요. 넉넉히 로스까지 해서 제가 십 제곱미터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. 철거 비용은 이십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. 폐기물 비용까지 합쳐가지고요. 석고보드를 붙이기 위해서는 상작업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. 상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각재라는 게 필요해요. 각재가 뭐냐면 석고보드를 붙여야 되는데 벽에다 바로 붙일 수가 없으니 바로끼라고도 하고 한치각이라고도 하는 이러한 각재가 있습니다. 면적이 십 제곱미터니까 석고보드 같은 경우는 구백에 천팔백 사이즈를 우리가 제일 많이 쓰고 있어요. 흔히 삼십육 사이즈라고 하죠. 한 장에 일 점 육이 제곱미터입니다. 대략 석고보드가 일곱 장 정도가 들어가게 되죠. 석고 한 장 가격이 얼마냐면요, 한 삼천 원 정도면 거의 충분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. 그러면 이만 천 원. 각재 같은 경우는 석고 한 장에 세 개 정도 들어가신다고 보면 됩니다. 각재 한 단은 열두 개로 묶여 있어요. 삼, 칠이 이십일 하면은 스물한 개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. 그래서 각재 사이즈도 보면은 길이가 삼천육백 사이즈입니다. 스물하나가 들어가야 되니까 열두 개짜리가 두 개가 있어야 되겠죠. 낱개로는 잘 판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각재 같은 경우는 보통 한 단에 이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두 단이 들어가니까 사만 원. 그리고 이것을 붙이기 위해서 우리가 본드나 목수분이 오셔서 식사도 하셔야 되고 또 타카핀도 들어가야 되겠죠. 그래서 경비는 대략적으로 제가 이만 오천 원 정도 잡았고요. 또 아트월 하나 면적 같으면 하루 종일 일해야 될 양이 아니라 말씀만 잘 하시면 삼십만 원 정도의 인건비를 가지고서도 아트월을 시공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삼십팔만 육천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게 되죠.
그런데 이 뒤에다 뭘 하신다 그랬어요? 도배를 하신다 그랬죠. 도배지는 한 롤에 다섯 평입니다. 실크벽지 기준일 때. 그래서 가격은 보통 사만 오천 원 정도 하고요. 여기에 들어가는 부자재들, 뭐 풀이나 아니면 부직포 이런 것들 이만 오천 원, 그리고 인건비 이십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 정도 하는데 아트월 하나기 때문에 이십만 원 정도면 충분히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도배 비용이 이십육만 오천 원, 모두 이걸 합쳐보게 되면 대략 팔십오만 천 원의 비용이 들어가는 겁니다. 약간의 어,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. 큰 틀에서는 아마 이 가격을 벗어나지는 않을 겁니다. 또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면 언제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셀티비의 인테리어 플래너 오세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